자, 그럼 여기서 지금 비상시국회의에 참석을 했던 황영철 의원을 좀 전화로 좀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원님 나와 계시죠?
예, 황영철입니다.
예. 지금 대표 실무자 연석회의까지 계속 이어지고 또 총회까지 연달아 가졌는데 일단 결론을 좀 정리를 좀 먼저 해주시죠.
네, 저희들은 여야 합의가 없다면 9일 탄핵 표결에 참여할 것이다라는 것을 분명히 결정을 했습니다.
예. 예.
남은 시간까지 저희들은 당내에서 정한 4월 30일 6월 조기 퇴진 이 원칙을 가지고 여야가 계속해서 최선을 다해서 협상에 임할 것을 요구하고 있고요.
예.
촉구하고 있고, 이 여야 협상 과정에서 또 다른 안으로라도 합의가 이루어진다면 탄핵 표결에 가지 않아도 되지 않습니까?
네. 예.
일단 이런 협상이 이루어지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있고요.
예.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야 합의에 이르지 못한다면 대통령의 입장 표명과는 별개로 분명히 탄핵 표결에 조건 없이 참여할 거다.
예.
이런 의견을 다 모았습니다.
자, 새누리당의 원래 당론이요. 박근혜 대통령이 좀 밝히고 대선 로드맵이 좀 있고 그걸 정해주면 그대로 가자 이런 얘기였는데 지금 탄핵을 박근혜 대통령이 퇴진을 입장을 밝혀도 탄핵에 동참하겠다 이런 뜻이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면 지금은.
아닙니다. 저희들은 이 4월 조기 퇴진과 6월 대선 일정을 여야 합의의 조건으로 당론으로 위임해 준 거고요.
예. 네.
정진석 원내대표에게.
예.
이 조건을 가지고 여야가 충실하게 합의를 도출해내라라는 위임을 해드린 겁니다. 그런데 현실적으로 여야의 이 합의는 이루어지기 힘들다는 그런 판단이 서고요.
그러니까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시점에서는 대통령의 입장 표명이 어떤 입장 표명이 있더라도 여야 합의가 이루어지기 어렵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예. 예.
그래서 그랬을 경우에 어떻게 하겠느냐라는 국민적 요구가 있어서 이에 대해서 저희들이 오늘 비상시국회의에서 조건 없는 탄핵 표결 참여를 결정하게 된 겁니다.
자, 그런데 새누리당 내에서도 대통령의 입장을 좀 기다려보자 이런 의견도 상당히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우리 여기 새누리당의 친박계 의원님들은 처음서부터도 이제 탄핵 불가론을 외치다가 이제 탄핵 움직임이 가시화되고 그리고 국민의 준엄한 목소리가 이어지고 그러니까 이제는 조기 퇴진까지도 받아들일 것으로 여러 가지 입장 변화가 있었습니다.
예. 네.
그렇지만 현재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국민들이 또 우리 건강한 보수들이 무엇을 원하고 또 요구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저희들이 귀를 기울일 수밖에 없고요.
예. 예.
그런 준엄한 목소리에 답하기 위해서라도 이제는 분명하게 우리 탄핵 표결과 관련된 입장을 정리해야 될 때가 되었다.
예.
더 이상 우리가 좌고우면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서는 안 되겠다. 저희들이 이렇게 흔들리고 좌고우면하게 되면 결국 우리를 지켜보고 나름대로 우리 비상시국회의의 이런 건강한 비판의 목소리 또 국민적 요구에 답하려는 그런 저희들의 고뇌에 찬 행동에 지지를 보냈던 많은 분들로부터도 외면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생각합니다.
예. 예. 황 의원님. 예, 황 의원님. 만약에 박근혜 대통령이 면담을 요청을 해도 비박계에서 면담 안 합니까, 이제?
네, 네. 그렇습니다. 지난 주서부터 이제 이 기자들 사이에서 청와대가 이 비주류의 면담을 추진한다는 그런 뭐 보도 내지 또 질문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예. 예.
공식적으로 요구 온 바도 없었고요.
예.
그리고 이제는 이제 며칠 남지 않은 시점에서 대통령과 저희가 면담을 해서 나올 수 있는, 국민에게 보여줄 수 있는 모습이 그렇게 뭐 좋은 모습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는 분명하게 부적절한 만남이 될 수 있을 것이다라고 판단을 내렸고, 이제는 더 이상 응하지 않겠다라는 입장도 분명히 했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새누리당 황영철 의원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